아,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 휜다리 치료를 하다 보면 물론 예쁜다리도 있지만 수술 후 사진이 왠지 마음에 안 들고 좀 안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유가 허벅지 안쪽 근육이 좀 약하신 분들 또는 종아리 안쪽 근육 바깥쪽으로만 발달하고 안쪽 근육은 거의 없으신 분들, 그 두 가지 유형에서 보면 수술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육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근육을 좀 강화시키면, 보통은 이제 근육 강화 운동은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 해야 되는데 근육을 강화시키면 모양이 훨씬 예뻐져요. 그래서 오늘은 근육 강화 운동, 그러니까 허벅지 안쪽, 종아리 안쪽 중심의 운동 강화 훈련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홍장표 어, 필라테스 강사님을 모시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필라테스와 자이로토닉 강사를 하고 있는 홍장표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이 가장 고민하시고 계시는 다리 라인에 대해서 이제 운동을 할 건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허벅지 안쪽, 종아리 안쪽 근육을 사용을 해서 바깥쪽이 커지지 않고 안쪽을 채워서 연예인처럼 다리가 일자로 쭉 뻗어지는 그런 운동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집에서 티비를 보시거나 옆으로 누워 계실 때 편하게 머리 뒤를 받치시고 누워주셔도 되고요. 베고 누우셔도 됩니다. 그 후에 바깥쪽 다리를 밑에 쪽 다리 앞으로, 이때 골반을 이제 정면과 평행하게 그 상태에서 바깥쪽 손은 몸 앞에 두시고요. 이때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을 정도로만 저항을 해주신 상태에서 밑에 쪽 다리를 천정 쪽으로 안쪽 근육을 사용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먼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안쪽 다리를 올릴 수 있는 만큼까지만 올리셨다가요. 다시 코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올리시고요. 내쉬면서 천정 쪽으로 이렇게 하루에 팔 회 정도, 한번 하실 때마다 팔 회 정도, 왼다리 오른다리 팔 회씩 하루에 삼 세트 정도만 하시면 허벅지 안쪽 강화는 충분히 되실 거고요. 쪽 반쪽 다리는 링 안에 넣고요. 바깥쪽 다리는 링 위에 올려두셔서 길게 뻗으신 상태에서요. 이때 바깥쪽 다리는 링을 그냥 누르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이 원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뻗고 있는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티비 보듯이 바깥쪽 손은 앞으로 쏠리지 않게 저항만 해준 상태에서 코로 마시고 입을 내쉬면서 안쪽에 있는 다리를 바깥쪽 다리에 마치 만나듯이 다시 한 번 더 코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붙이시고요. 반복적으로 팔 회 정도. 네.
근데 만약에 포인을 하고 해도 상관은 없고요. flex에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종아리모양 같은 거는 타고나는 것도 있는데 강화로 인해서 안쪽 위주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종아리 안쪽부터 허벅지 안쪽 라인이 하체 라인 자체가 많이 발달을 하고요. 안쪽 근육을 더 강화하시면 수술 이후에도 집에서 운동을 하셔서 다리를 계속 유지하고 이제 근육을 커지는 거에 생각하시는 건 대부분 이제 바깥쪽 튀어나온다고 생각을 하시죠. 근데 튀어나오는 근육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다리와 다리를 모았을 때 사이가 벌어져 있는 것보다 그쪽을 채워서 가장 예쁘게 떨어지게끔 그렇게 만드는 근육이기도 하고 그런 운동 위주기 때문에 그런 근육 커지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